안녕하세요. 이종훈의 창업카페 카페지기 이종훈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는 좀 재미난 사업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그냥 참고하시라고 만드는 영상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테크 기업을 관광 기업으로 뭐 사업 전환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추가 사업을 이렇게 확보하고 싶어하는 그런 그 테크 기업들한테 해당이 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기술을 갖고 있는데 이 기술을 관광에다가 접목을 시키는 그런 아이디어예요. 그래서 뭐 큰 사업은 아닌데 그래도 이 자금이 적지는 않아서, 그래서 혹시 이제 초기 기업일수록 혹은 좀 서비스, 기존에 있는 기술의 어떤 제품과 서비스가 안정화되어 있는 기업일수록 이런 다른 산업 분야도 한번 살펴보시라. 그래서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방산 쪽으로 테크들이 방산 쪽에 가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라고 하는 취지 얘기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관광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기업을 7개를 모집을 하겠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뭐냐면 조건이 국가 R&D 사업을 한 이력이 있어야 돼. 하고 있거나 한 이력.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리스 아시죠? 아이리스 시스템에 이제 정부 과제를 R&D 과제를 수행을 하고 있거나 한 기업들 중에 테크 기업이죠. R&D를 하니까 그 기업들 중에서 선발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7개를 선발을 하는데 1년에 2억, 도합 2년에 4억을 주겠다. 물론 이제 1년에 1차 년도의 사업 상황을 보고, 그래서 이제 뭐 좀 괜찮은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이 2차 년도 자금도 주겠다. 뭐 이제 1차 년도의 목적은 아무래도 이제 POC죠. POC. 예, 검증하는 실증화 작업이죠. 실증화 작업. 그 실증화 작업을 하는데 프로그램이 좀 돌아가나 봐요. 이 프로그램에 조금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래야지 돈 주지. 돈만 따먹는 거는 오지 마라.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기본적으로 테크 기업의 자격은 아이리스 이런 그 시스템에 연구비를 받았던 이력이 있거나 현재 하고 있는 기업들한테 해당이 되죠.
자, 뭐 몇 가지 이제 중요한 뭐 어떤 그 의무사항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의무사항은 이건 것 같아요. 관광사업의 등록 허가 신고 지정이 돼야 되고, 또는 이제 사업자 등록증에 관광산업 특수 분야의 그 업종이 들어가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업을 안 하고 돈만 받아가는 거는 우리는 허용하지 않겠다. 그래서 1차년도 선정이 되면 협약 기간 내에 관광업을 업종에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조금 기존에 있는 테크 기업들이 고려를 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뭐 총괄의 뭐 50% 이상 참여하는 거는 뭐 이건 어떻게든 조절은 되겠지만, 이 두 번째 관광 사업자로 하는 거는 조금 다른 문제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관광업을 할 사람만 와, 뭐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법인 기업만 가능하고, 그 다음에 국가 R&D를 수행하고 있거나 수행했던 완료한 실적이 있는 분, IS가 아니라 이제 NTS네요. NTIS에 이제 조회가 되는 기업만 가능하다. 그래서 이게 R&D를 아직 안 해본 기업들은 테크 기업이라 하더라도 안 되는 거고, 그런 부분이 조금 있어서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만약에 초기 기업인데 우리가 이제 어떤 사업의 포트폴리오를 좀 생각했을 때 뭐 방산, 뭐 관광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시도할 만한 기업들은 이 사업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제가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어요. 자, 그래서 혹시 제가 뭐 여러분들 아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관광공사 쪽에 한 10년 정도 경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광벤처의 전체가 한 제가 알기로 한 15년, 14년, 15년 정도 될 텐데, 제가 그 중에 10년을 같이 관광 담임 컨설턴트로 참여했고, 작년도에는 군산 완주의 관광 서비스 경쟁력 강화 사업의 또 프로젝트 리더로 참여도 했습니다. 아마 올해는 제가 참여 안 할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일반 쪽에 바쁜 일이 있어서 이쪽은 좀 참여를 좀 덜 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일단은 올해는 26년도에는 하지 않을 생각인데 모르죠. 또 뭐 그건 상황상 또 참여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해야 되고, 어쨌든 그래서 이 사업이 어떤 의미인지는 저는 잘 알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관광 쪽에 10년 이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혹시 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뭐 게임 쪽에 관련돼서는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물론 한 3년 정도 뭐 한국 컨텐츠진흥원이나 뭐 경기 컨텐츠진흥원의 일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컨텐츠나 게임도 다루긴 하지만 제가 뭐 전문가라고 자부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의뢰가 오면 제가 조금 고민은 되긴 하지만 관광 쪽으로 오면, 테크하고 관광 쪽으로 오면 그건 내 분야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있는 게 이종훈의 창업카페죠. 제가 비수기 때는 좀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지금 사실 비수기여야 되는데 새 정부가 지금 이 지원 사업들을, 정부 지원 사업들을 빠르게 시동을 걸고 있어서 지금 이제 막 일정이 되게 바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까지 영상을 만들어 올릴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최대한도로 할 수 있을 만큼 하고 또 제 현업 생계 좀 하다가 또 이제 비수기 되면 영상 또 만들어 올리는 걸 할게요. 그래서 R&D 쪽에 접근이 처음이신 분들은 샘플 사업 개수를 좀 받아다가 좀 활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르면 메일 보내면은 제가 문의 답은 드린다. 답은 드린다. 하지만 내일 접수하는데 봐달라. 그런 건 안 되죠. 최소한 일주일 이상은 주셔야 저도 제 스케줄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서초에서 강의하는 거 말고 다른 지역에서도 지금 의뢰가 하나가 또 왔는데 거기는 이제 청년 위주인 것 같아요. 아직 확정은 아직 안 됐어요. 근데 청년이라면은 이제 39세까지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는 없는데 하여튼 경기도 지역에 어떤 이제 지자체, 그러니까 그 기초 단체 쪽에서 의뢰가 온 게 있어서 지금 협의 중에 있으니까 그게 확정이 되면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오시면 좋죠. 자, 지난번에 이제 우리 미국 대학의 교수님이 한번 의뢰가 왔다고 해서 제가 그냥 지나가는 말로 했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여러분한테 공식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그래서 자세한 이야기는 이제 직접 교수님한테 들으시는 게 나니까 메일 보내셔서 이종훈 대표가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그 내용이 뭐냐? 이제 좀 물어보시고 뭐 조건이 뭐냐 뭐 이런 걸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렇지만 일단 이제 교수님의 이야기를 요약해 보면 일단 자기한테 유학을 와서 공부 좀 하면서 신분의 안정. 왜냐면 이제 지금 미국이 막 시민권자가 아니면 거의 다 내쫓아내는, 뭐 영주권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다 내쫓아내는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학생 신분을 일단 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적당한 때 창업을 하면 자기도 도와줄 수 있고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조지아 대학이 되게 엄청난 대학이더라고요. 미국 최초의 국립대입니다, 여러분. <laughs> 미국 최초의 국립대예요. 물론 이제 학교 name value는 50위권 아니지만, 50위권이지만, 그래도 최초의 국립대라는 거. 저는 이제 state가 있고, 그냥, 조지아 대학이 있어서 사립대인가 해서 알아봤더니, 어휴, 미국 최초의 국립대더라고요. 그리고 State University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 대학은 현대적인 약간 90년대, 1900년도에 생긴 거고, 이건 1700년도에 생긴 대학이더라고요. 그래서 유서가 깊은 대학이고, 미국에서는 좀 알아주는 대학이다. 그래서 뭐 가서 공부하시면서 창업을 하면 이제 교수님은 적극적으로 도와줄 의사가 있다. 특히 이제 한국인인데 이제 미국 시민권자세요. 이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제가 다 들었는데 그거 뭐 이 영상으로 만들어서 구구절절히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러분이 직접 겪으시면 되는데, 한국말로 전화에 저기 연락을 해서 뭐 줌으로 하던 뭘 하던 교수님한테 어떤 조건으로 내가 갈 수 있는지, 또 뭐 어떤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는지, 여러분마다 다 개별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얘기해서 교수님하고 협의해서 뭐 공부하러 가면서 공부하고 창업도 하고 좋죠. 그리고 주변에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현대차, 뭐 LG 뭐 잡혀가지고 막 포승줄에 묶여있고 뭐 쇠사슬에 묶여있고 막 그런 동네다 보니까 지금 이쪽 동네가 조금 상황이 좀 험하긴 해요. 그렇지만 학생이니까 뭐 그거 취업으로 간 건 아니니까, 미국이 지금 민감하게 생각하는 건 학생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건 약간 중동 지역이라든가 뭐 이렇게 적대국들, 뭐 중국이라든가 이런 데의 학생을 얘기하는 거지, 한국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그다음에 그 사태가 이루고 나서 야, 한국 사람들 쫓아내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한국인들 다시 와라 지금 난리예요. 그래서 뭐 환영받는 동네니까 뭐 저는 나쁘진 않다고 봐요. 제가 만약에 20대라면 좀 갑니다. 교수님한테 저 좀 뭐 좀 도와주세요. 뭐 학비 도와주세요. 뭐 이런 거 <laughs> 해가지고 저 같으면 가겠는데, 뭐 저는 뭐 나이가 그런 나이가 아니니까. 그래서 나라를 지켜야 되니까 한국에 있겠고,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걸 좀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영상을 만들 때 이제 넣어놔 봤습니다. 그래서 직접 연락하셔라. 그래야지 뭐 제가 중간에 전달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뭐 저 믿고 갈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교수님하고 그러니까 연락을 해서 뭐 직접 통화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준비 과정들도 좀 도움받고 해서 이런 걸 한번 도전해 보시라. 특히 젊은 분들은. 자, 이번 영상은 테크 기반에 있는 기업이 관광 쪽으로 어떤 사업의 어떤 탐색 혹은 진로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다면 이 자금들은 어떨까 해서 관광 플러스 테크라고 하는 재미난 사업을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